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의 예수님의 잠언의 말씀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아멘. 마태복음 5장 14절 말씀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아멘. 바로 앞절 13절에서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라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세상의 소금, 소금은 부패를 방지하는 차원의 소극적인 차원입니다. 그러나 빛은 적극적으로 비추는 겁니다. 능동적인 행위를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소금으로서 부패를 방지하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세상의 빛이 되어서 모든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어야 됩니다. 참빛은 하나님 한 분뿐이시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곧 참빛이 됩니다. 예수님을 모신 우리들 믿는 사람들은 바로 빛의 자녀들이요. 그래서 우리들은 세상의 빛이 되는 겁니다. 빛이 비춰질 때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모든 것이 다 드러난다라는 말씀입니다. 어둠은 숨기고 어둡게 하는 것이지만 빛은 밝게 만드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 기독도 빛의 자녀인 우리들이 가는 곳마다 모든 착한 행실로 인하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긍정적이고 소망적인 아름다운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새날을 주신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이제는 빛 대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참빛인 우리 주님을 우리 마음속에 모시고 살기에 우리들도 빛의 자녀가 되어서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는 줄 압니다. 오늘도 만나는 사람들에게 빛을 비출 수 있는 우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